안녕하세요. 대출상담 경력 십일 년차 정식등록 대출상담사 주봉이아빠입니다. 오늘은 금융사기 예방에 대한 주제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일을 하고 있었는데 비엔케이 캐피탈로부터 카톡이 하나 왔습니다. 비엔케이 캐피탈 보이스피싱 사례 및 피해 예방 안내였습니다. 최근 들어 보이스피싱 범죄들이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금융사에서도 적극적으로 카톡 안내를 보내주는 것 같았습니다. 이번에 비엔케이 캐피탈에서 보내준 카톡에는 다양한 사칭 사례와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 들어있었습니다. 어떤 사례들과 어떤 대응 요령들이 들어있는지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기관 또는 금융회사 직원이 대출 신청, 대출 상환, 현금 전달 또는 송금을 요구한다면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즉 상담사 또는 은행 이런 것들이 누군가에게 현금 전달 또는 송금을 요구한다면 보이스피싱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칭 사례들입니다. 첫째, 정부 수사기관 사칭 사례. 검찰이라고 하면서 범죄사건 연루를 빌미로 대출 실행을 유도하고 해당 대출금을 현금 전달 또는 송금 방식으로 편취. 대응 요령입니다. 검찰, 경찰을 사칭한 전화를 받을 경우 즉각적인 응대보다는 우선 통화를 종료하시고 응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은행 및 서민지원기관 사칭 사례입니다. 정부 지원, 저금리 대환대출 신청을 유도하기 위해 유알엘을 문자로 보내 누르게 하거나 금융법 및 금융질서 위반을 했다고 하며 기존 대출금 상환을 현금 또는 송금 방식으로 편취. 대응 요령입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에 유알엘을 누르거나 또는 앱 설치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엔케이 캐피탈은 대출 조회 또는 대출 신청 시 금융법 위반 및 대출 계약 위반을 이유로 기존 대출금 상환을 절대 요구하지 않으니 현금 전달 및 송금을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택배, 부고장, 청첩장을 가장한 문자 스미싱 사례입니다. 배송주소 변경, 부고, 청첩 문자를 보내 유알엘을 클릭 유도, 클릭 시 사진첩, 에스엔에스에 저장된 개인정보를 이용하여 자금 탈취, 대응 요령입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에 유알엘을 누르거나 또는 앱 설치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즘 들어서 보이스피싱 사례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금융사에서 적극적으로 이런 알람들을 고객들에게 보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비엔케이 캐피탈에서 받은 톡 덕분에 저 또한 다양한 보이스피싱 사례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좋은 보이스피싱 예방 방법이 카톡으로 오게 되면은 많은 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대출상담 경력 십일 년차 정식등록 대출상담사 주봉이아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